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비가 이렇게 하루 종일 올 수가 있죠? 근데 약간 뭔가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도 귀엽지 않아? 빅 베이비?
누구야, 걔?
옵션 선택하기? 아니면 내기?
와우. 색깔 주리. 맛있겠다. 제주도 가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래.
동남아 가라, 동남아.
아, 동남아 진짜 너무 가고 싶어. 혜주는 그거 하면 되겠다. 우리 둘한테 필름 카메라 주는 사람. 뭔지 알지?
아, 근데 그거 해보고 싶지 않아?
어. 나 너네랑 포인트, 스쿱 포인트 쓰려고 안 썼어.
열심히 남겨놨어?
응. 그 기마온.
야, 근데 건더기 개 많아. 우와.
너무 맛있어.
아, 너무 가고 싶다.
그리고 순디 소스가 진짜 개맛있더라.
신기했었는데.
응. 감사합니다.
김치 타니까 불 제일 약하게 하면
땡. 그래서 술값보다 안주가 더 많이 나오면 돼지들의 모임이라고.
그거 내가 보냈으니까 너네한테.
춤이나 쉬어.
가슴 안 만져. 좋아. 가슴 안 만져. 내가?
들은 사람.
나?
야, 안 들을래.
그럼 이상하게 누가 안 까시면 어떡해?
한적해.
뭐래?
근데 이거 사고 싶어. 이거 봐봐, 이쁘지 않아?
남자는 여자를 볼 때 내 걸로 만들고 싶은 게 욕망이야. 정말 욕망이야.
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 만들어야지. 자야지. 자는 게 자면 그 사람하고 뭔가 연결되는 거야.
아, 왜 이래.
또 시켰어요. 안주만 먹는 모임.
아싸, 단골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얼굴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
사랑하는 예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소원 빌고 불어.
고마워. 아니, 뽀샷이 아까워. 어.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해람이의 친구입니다.
떡볶이집을 갔는데 너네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내가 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돈이 많은가 보다.
그때 이제 제가 친구한테 아, 저 오빠 괜찮다.
떡볶이 사줘. <laughs> 떡볶이 따줘서 괜찮은 오빠 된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선배 <laughs> 좋은 거지. 맛있는 거 사주는 사람 좋은 사람.
사진을 거울샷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게 비밀 연애야?
근데 그 사진에 찍혔어요. CCTV가. 항상.
뭐야, 여기 늦으시다.
감사합니다.
약간 그거 같은데 메가? 맛있어?
말차 맛이야.
아니, 케이크.
아, 아직 안 먹었어.
맛있어?
건반은? 전 젤라또를. 뭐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그냥 다른 데 갈까?
우리 음료도 다.
잘 있어야
야, 야장이네. 맞네. 야장이요.
생맥으로 시작. 좋아. 카스. 자, 생맥 가야겠지. 어? 어? 무슨 의미인지? 국물 먹을래? 아, 근데 생맥이면.
아, 그러면 먹다가.
야, 이것도 맛있대.
아, 그래?
소주도 시킬까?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소주? 소맥? 맥주 마시다가?
그래. 그러다가 소주로 가면 되지.
오케이.
나 웃기는데?
중국어 할 줄 알아도 와다다다 막 중국어로 말하는 거.
와. 미쳤다. 야, 냄새가 미쳤는데? 맛있다. 진짜 고인치킨 맛.
야, 껍질이 이거잖아. 진짜 맛있다. 아,
그래?
민주야, 베이크도.
여기 있는 거 맞겠지?
야, 조금 느낌이 안 좋은데?
맞아.
늘 안 좋으신데?
어, 야, 움푹. 여기 움푹. 오. 오. 우리 등장곡.
다 퍼지라고?
지금 야, 홍콩이야. 아무도 을지로인 거 몰라, 여기. 내가 CG로 바꿔줄게.
아, 6,000원이다. 우동. 우동이랑 느낌이 다른가? 아. 야, 네가 내가 얼마나 빡쳤는지 알겠냐? 상하이에서?
이야, 맛있겠다. 먹어보자.
내가 다 말해줄게.
먹어보자.
어떻게 먹어야 돼? 섞어야 돼?
맛있어?
돼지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햄버거 먹어야겠다. 못 참겠다. 이거 어떻게 먹어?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씨.
와우. 잘 먹겠습니다. 음!
어때?
대맛있어, 오빠. 짱이야.
오늘은 체인소맨 영화를 보러 갈 거예요.
영화를 보러 왔어요.
이 스펙타클한 장면, 단 한 줄의 AI 프롬프트로 시작될 수.
메가 피자 버거. 매콤 짭짤 페퍼로니가 빅 버거 속으로.